예, 김지선 후보 간단합니다. 노동운동을 쭉 해오셨고요.
쭉 그냥 노동운동.
예, 노동운동을 하시다가 노회찬 후보와 만나서 이제 결혼을 하죠.
예. 예.
그러니까 천구백팔십팔 년 십이월에 인천 해고 노동자 협의회 사무국장을 이 김지선 후보가 하셨어요.
음. 예.
근데 이제 당시에 이제 노회찬 전 의원이죠. 노회찬 전 의원이 노동운동 쭉 하셨잖아요.
그렇죠.
계속 진보정당 운동을 하시고, 그러니까 되게 이제 힘든 삶을 사셨죠.
예.
막, 예, 국보법, 예, 국가보안법으로 이제 그 징역도 사셨고, 하여튼 그 과정에서 이제 만나서 결혼 생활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또 재테크 프로그램이니까 재산 먼저 소개를 해야죠.
인민노련. 예. 예. 근데 뭐 그런 분들이 재산이 있나?
<laughs> 그렇죠.
예. 예. 재산 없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재산이
근데 김지선 후보 재산은 요번에 등록된 거 말고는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공직자 재산은 부부가, 예, 합산고지가 되기 때문에, 예, 노회찬, 예, 노회찬 전 의원 거를 중심으로 해서, 예, 좀 소개를 드리면 어느 정도 이해가 가지 않을까.
예. 아, 부부니까. 예. 예. 예, 노회찬 후보 거. 아, 노회찬 그 전 의원 거. 예. 예. 얼마나 있으세요, 이분은?
야, 진짜 이천사 년도에 이제 국회 입성을 하시잖아요.
예.
예, 그때 비례대표로 이제 들어가시는데 이때 재산이 마이너스 삼천구백만 원.
<laughs> 빚지고 사셨구나.
<laughs> 그렇죠.
<laughs> 예.
마이너스 삼천구백만 원. 와, 근데 여기 보면은 채무가, 채무가 개인한테 채무가 일억 팔천.
예. 예. 어, 그래도 일억 팔천을 꾸실 때가 있으셨구나.
예.
어, 어, 예, 예.
그러니까 그 불려주신 분도 참 이제 뭐 어떤 관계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이제 정치적인 후원을 하신 건지.
예.
예, 사실 근데 뭐, 예, 그러니까 정치인 이전의 상태에서도 이걸 후원을 받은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노동자를 위해서 이렇게 헌신적인 삶을 살면서 이렇게 빚을 내면서 삶을 <laughs> 사셨던 거죠.
아니, 뭐, 가족일 수도 있겠죠, 뭐. 음, 음, 음. 예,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이천사 년도에는 마이너스 삼천구백만 원.
예.
근데 이천오 년도에는 좀 늘어납니다.
음, 빚을 더 지셨어.
어, 아니요. 빚이 이제 줄어들고 재산 이제 어느 정도 형성이 돼요.
아, 줄어들었네. 예, 예. 예.
육천칠백만 원.
갑자기 많이 느셨네. 예.
예, 갑자기 많이 느셨죠.
그 세비, 세비를 다 받지 않으셨는데, 그때.
네.
예,
근데 하여튼 뭐 세비, 세비 수준에서 이제 재산이 조금 느셨어요.
예, 예.
예, 국회의원은 이제 후원금도 또, 예, 매년 이제 일억 오천만 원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선거가 있는 해에는 삼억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후원금 받을 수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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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그 의원 사무실에서는 의원 명의 통장을 가지고 이제 활용을 하거든요. 이제 일반 기업에서 이렇게 활용하듯이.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본인 재산으로 잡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후원금인데, 그러니까 내가 쓸 돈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내 재산처럼 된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치 자금인 거죠.
예,
이제 공식적인 정치 자금이 자기 계좌로 잡히기 때문에 세비 외에도 어느 정도 수입이 늘어날 수가 있는.
예,
그러니까 그런 의원들 상당히 많아요. 막 일 년에 예금만 막 삼억씩 늘고 하는데 보면은 선거 때여서 이제 정치 후원금들이 들어오고 그걸 사용을 위해서 이제 계속 자기 통장으로 옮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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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육천만 원 플러스 육천 되셨어.
예. 예.
너,
근데 이천육 년도에는 좀 재산이 또 줄으셨어요.
뭐 무슨 일이 있었지? 이천육 년에?
이천육 년도에요.
예.
이제 지방선거도 있고, 아, 예, 이제 선거도 있고 하니까 이제 당비도 내고 이제 뭐 그러셨던 것 같아요.
예. 아, 이때 돈 좀 쓰셨구나. 당비도 많이 내시고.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어, 전년도보다 사천칠백만 원 줄어서 재산이 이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예. 이천만 원. 예. 예.
근데 이천칠 년도에 재산이 갑자기 확 느셨어요.
예. 어이구, 얼마나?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 늘으셨어요.
이건 뭐지?
이천칠백만 원이 늘으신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이거 조사를 하면서 와, 이제 재테크에 제대로 성공하셨구나.
어, 이분, 예. 예.
이제 공직자 생활 한 삼 년 하시고 하니까 이제 재산 늘리는 법 아셨구나.
예. 예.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예. 그 뭐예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부모님들 계시잖아요.
예. 예.
부모님들도 그 고지를 해야 돼요.
예. 예.
공직자들은.
예.
그런데 이제 독립적으로 생계를 할 경우, 그러니까 생계가 따로 될 경우에 이제 고지 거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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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사생활 이제 보호를 위해서.
예.
그래서 이천육 년까지는 고지 거부를 하시다가 이천칠 년도에는 고지를 하신 거예요, 부모님들은.
예. 아,
그러니까 갑자기 부모님 재산이 들어온 거예요. <laughs>
부모님 재산 포함해서 이억이 되신가?
예.
예.
그러니까 이억 오천오백만 원이라는 재산이 늘었는데 그때 이제 부모님 재산 신고한 게 삼억 칠백만 원이에요.
예. 예. 집이 한 채 있으셨구나, 그럼.
그러니까 집도 있으시고 이제 예금도 있으시고.
예. 예금 조금 있으시고.
예.
음.
그러니까 이억 오천오백이 는 게 아니라 사천오백만 원이 또 줄어버린 거예요.
예. 줄은 거구나.
예.
<laughs>
그러니까 이천칠 년도에는 또 대선도 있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분은 그 공직에 오르셔서 <laughs> 정치인, 어?
아, 그렇지. 예. 재테크 도움이 안 됩니다.
예, 장관급, 어?
예. 예. 예.
공직자가 되셔서도 전혀 재테크를 못하신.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을 하시면서 재산을 못 늘리신 분, 오히려 까먹으신 분.
네. 그러니까요.
예. 예.
기존에서 쭉 노동운동 하시면서 재산 못 만들고 막 빌리고 이러시다가 끝까지 이러시고 그러다 이제 이천팔 년도에 낙선을 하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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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원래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야인 생활로 돌아가시죠.
음, 그때는 또 자료가 없겠네요. 예.
예, 그때 이제 재산 자료는 없습니다.
예.
근데 그래서 이제 그때 활동들을 조금 살펴보면요.
예.
이천팔 년도에 뭐 아시겠지만 촛불이 그냥 예, 백만 촛불이 모였었죠.
난리가 났었죠. 예. 예. 예.
예, 그때 이제 열심히 활약하시면서 이제 진보, 예?
예. 예. 예.
진보 정당 만들기에 여념이 없으셨죠.
아, 그 전에도 민노당으로 하셨어요.
예, 그렇죠. 이제 민노당을 하시고 이제 계속 하셨는데 이제 새로운 활로를 이제 모색하시면서 진보신당, 예, 창, 창당하고 이제 공동 대표로 예, 있으시면서 이제 쭉 그렇게 지내오시다가 이천십일 년도, 아, 이천십일 년도가 아니고 이천십이 년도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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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진보신당 계속 하셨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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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십이 년도 선거에
예, 예, 선거에 또 출마를 하시면서 예, 그렇죠.
허준영 후보를 이겼어. 예, 예,
그때 이제 재산을 신고하게 되는데, 어이, 또 깜짝 놀랐네.
예. 어, 얼마나, 뭐.
재산이 칠억 칠천이 됐어, 갑자기.
어이구, 어떻게,
그러니까 계속 마이너스셨던 분이.
어떻게?
그래서 또 어떻게 됐나 보니까 또 부모님. <laughs> 부모님 재산이 육억 오천.
부모님이, 예. 아, 갖고 계시던 집이 갑자기 올라왔구나.
뭐 이제 그랬을 수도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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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하여튼 그거는 이제 추론밖에 의지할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그건 하지 말고 하여튼 부모님 재산이 육억 오천. 그러니까 본인 재산은 이제 일억 이천 정도.
어, 집 한 채, 아니야, 집도 안 되는데.
그렇죠.
예, 전셋집인데?
집도 안 되죠.
일억 오천이면은, 예, 전세 하나?
예. 예. <laughs> 하여튼 크게 이제 재테크는 성공 못 하시고 계속 공직에서 이제 예, 예.
예. 예. 이건 재테크라고 얘기할 수가 없죠. 예. 음, 생존을 그 염려해야 될 상황이다.
<laughs> 그렇죠.
<laughs> 예.
계속 이제 진보 정당 운동 그 이제 그 진보 정당이 이제 뭐 위태위태하고 이제 그런 상황이 오면서 계속 이제 그쪽으로 노력을 많이 하시는, 예, 그랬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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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요번에 그 김지선 후보 등록할 때는 얼마나 나왔나요?
어, 요번에 이제 김지선 후보 등록할 때는 총 신고한 액수가 이억 천사백만 원이더라고요.
어, 왜 또 많이 줄었네? 칠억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노, 그렇죠.
아, 시부모님이니까 빠질 수 있겠구나, 또. 예.
예. 본인의 직계가 아니니까 이제 그런 부분 좀 가감이 있고요.
예. 예. 예.
이때 이제 배우자의 그 재산, 그러니까 노회찬 전 의원의 재산 신고한 게 일억 백만 원.
예. 어, 뭐 거의 비슷하네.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예.
통장에서 많이 까, 까먹으셨구만. 그러면은 이억 얼마면은 김지선 후보 재산이 일억?
어, 그러니까 그게 포함되어 있는지 포함이 안 돼 있는지에 대해서 상당히 모호하게 자료가 나와서, 예, 그거는 <laughs> 예, 알 수 없는 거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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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 우린 잘 모르는 건 모르는 건 모르는 거고요. 예. 여간 이분들은 돈이 없어요. 돈이 없고 맨날 노동운동만 하고 사회운동 했던 분들이네요. 그러니까 재테크에 우리가 배울 게 없어.
네, 그렇죠. 재테크 이런 분들 배우면 안 되고요.
예. 근데 사실은 그 김지선 후보가 나온 게 노회찬 전 의원, 이거 국회의원 그만둘 때 참 좀 억울하게 그만 게 잘렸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뭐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 엑스파일이죠.
예.
예, 그래서 이 사건 한번 다시 한번 짚고서, 예, 그 공직 생활 떠나게 된 그 원인을 한번 살펴볼게요.
예. 예.
어, 삼성 엑스파일은 뭐 잘 아시겠지만 이천오 년 팔월 십팔일 날 그 노회찬 의원이 당시 의원이었죠.
예.
예, 그, 그 법사위에서 삼성에게 떡값을 받은 검사 일곱 명의 실명을 공개, 예, 공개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공개해버렸지. 예.
그래서 이제 이 건을 가지고 이제 검사들이 그 기소를 하게 돼요.
음.
그래서 이천구 년 이월 구일 날 이제 그 기소한 내용을 가지고 재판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서울중앙지법에서는 통신비밀보호법과 명예훼손으로 징역 육 개월, 자격정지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를 합니다.
예.
그러니까 참 어처구니가 없죠.
실형이네. 예.
예. 그래서 떡값을 받은 검사들을 <laughs> 이름 공개했다고 <laughs> 이게 통신비밀보호법과 명예훼손으로 <laughs> 처벌을 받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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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되게 웃겨요. 근데 이제 그 다음번에는 다행인 게 그 이 심에서는 이게 또 무죄를 선고를 받아요.
예. 어, 그래요?
예.
예.
그래갖고 이제 또 검사들이 또 항소를 하죠.
예.
꼭 처벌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그 올해 이월 십사일이죠.
예.
최종 판결이 났는데 대법원에서는 징역 사월, 집행유예 일 년, 자격정지 일 년을 선고하면서 원심을 확정합니다.
음. 예. 음. 예. 음.
그러니까 중간에 무죄도 받았다가 뭐 했다.
음. 야. 그, 예.
그러니까 이때 이제 재밌는 얘기가 나오죠.
예.
노회찬 의원이 도둑이야 라고 소리치니까 어? 왜 소리 지르라고 처벌을 한다. <laughs> 어? 고성방가로 그냥.
예. 그러니까요. 이게 참 좀 억울하게 그 의원직을 그만두시게 되셨어.
네.
근데 김지선 후보 그 사모님이신데 뭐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노회찬 의원의 노동운동 선배다.
네.
사실은 선배다.
네.
노회찬은 내가 키웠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이랍니다.
아.
예. 근데 그 대진표가 좀 만만치 않아요. 허준영, 안철수. <laughs> 예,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여하간 그 마지막 노회 김지선 후보 부분은 이 양반들은 재테크랑 좀 관련이 없고 생계를 좀 걱정해야 될 부분들이다. 우리가 배울 건 없다.
네. 네.
예, 여기서 이렇게 정리하면 좋겠고요.
그렇죠.